어느 한 블로그에서 제가 봤는데 편집을 잘했다고 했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볼 게 별로 없었어요.
아니었음. 여기 참 좋았다.
여기 옷이 존나 많아요. 진짜 존나 많아서.
용동.
안녕하세요, 용동티비 한도.
안녕하세요, 지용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일본 다녀와가지고 제이의 후쿠오카 쇼핑 가이드를 한번 정리하는 느낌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쿠오카가 왜 좋냐면 가깝잖아요. 좀 싸기도 하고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요즘에 후쿠오카를 좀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쇼핑할 데가 많다. 저희는 뭐 찾아보진 않고 발로 뛰면서 <laughs> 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신뢰도가 있는 점.
저희 같은 옷을 좋아하신다, 그리고 저희 같은 느낌으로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용동.
렛츠 용동.
저희는 selectshop보다는 로드 샵이나 알만한 뭐 백화점, 백화점 안에 이제 좀 볼 곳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꼭 이렇게 가라는 아니지만 저희는 나쁘지 않게 쇼핑을 했다 정도 생각해 주셔서 따라가시면 좋지 않을까. 우선은 뭐 후쿠오카 하면 어딥니까?
파르코. 그래서 여기랑 이제 캐널시티 두 개가 굉장히 큰 몰로 유명한데 여기 둘러보니까 굳이 안 가도 되겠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가진 않고 여기만 갔는데
생각보다 파르코도 그렇게까지 볼 건 없었다.
네, 딱 샵 한 세 개, 네 개 추려서 말씀드릴 테니까 거기만 가면 된다.
파르코 구간 신간이 나눠져 있는 걸 가서 처음 알았고, 아마도 저널 스탠다드 처음 들어간 샵이었습니다.
네.
워낙 유명한 select shop이고 또 피비 브랜드로도 저널 스탠다드라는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는데 또 여기서 랭글러는 알아봐 주셨죠.
네, 이한동 올스타 인증을 했죠.
네.
보더니
기분이 좋게 봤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저희가 봤던 게 이제 다이아피어
그 다음에 에프씨도 있었고요. 챔피언 재팬 라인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피비 라인도 굉장히 잘 있었죠. 그 다음에 한 가지 꽂힌 브랜드가 있잖아요. 에프오엘엘.
볼이라는 브랜드인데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미니멀하고 와이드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서 한번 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가격대가 되게 괜찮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이런 편집샵들이 스큐를 많이 갖다 놓진 않더라고요.
맞아요.
브랜드당 한 다섯 개 갖다 놓고 파는 거라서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제너럴 스탠다드가 저희가 봤던 샵 중에는 그래도 네, 잘 꼽을 수가 있겠죠.
제일 좋았어요. 네, 그래서 파르코로 간다면 꼭 저널 스탠다드 매장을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파르코 신관, 신관은 아마도 오 층이랑 삼 층 연결되어 있을 건데 신관으로 넘어가자마자 저희가 처음에 갔던 곳은 프렉스토어라는 샵인데 여기는 워낙 유명하죠.
네. 저는 여기서 요걸 샀었죠.
네, 엘엘빈을 샀습니다.
네. 네.
거기서 제일 비싼 브랜드가 엘엘빈 아니었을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저렴한 십 대들에게 인기가 많은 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전개하는 거는 이제 노티카 재팬, 칼함이라는 하세가가 디렉팅하는 브랜드도 또 역시나 프렉스토어의 피비 제품들이 워낙 유명해서 많이들 찾죠.
가성비 좋은 그 개파카로 워낙 유명하고요. 카고 팬츠나 이런 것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여성복도 꽤 볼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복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좋았지만 사람들이 일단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촬영도 안 돼서 가지고 못 찍은 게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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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네.
빔즈입니다. 뭐 빔즈 보이, 빔즈 나눠져 있었고, 빔즈의 클래식 라인들은 일 층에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클래식 보실 분들은 일 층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마다 이제 에스케이유 너무 좀 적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좀 아쉬웠고, 저는 사실 여기를 기대한 이유가 빔즈랑 다른 브랜드 콜라보한 제품들이 쭉 깔려있길 바라고 갔는데 사실 물량이 많이 없었다.
네. 나쁘진 않은 샵이지만 생각보다 온라인에서 봤던 것처럼 크게 기대할 건 별로 없었다.
네. 하지만 좀 아기자기한 선물, 키링이나 귀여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선물 사기에는 빔즈가 참 좋다.
맞아요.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빔즈보이 라인들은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세 개만 파르코에서 둘러봐도 남자 쇼핑 거의 끝나지 않을까.
네.
그래서 넘어가게 되면은 다이묘거리 쪽이 워낙 쇼핑하기로 유명한 거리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거길로 다시 돌아와서 처음 저희가 이제 본 매장이 챔피언이었는데
네. 전 좋았던 게 한국 매장이랑 좀 결이 많이 달랐어요. 좀 일본 exclusive 라인들, 좀 패턴물이 들어간 그런 sweat류도 많아서 좋았습니다.
빈티지한 sweat들 많았죠. 네, 그래서 못 보던 원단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았는데 가격대가 굉장히 비쌌고,
그렇게 고증을 한 제품들은 거의 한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사이 위치에 있었고, 그 직원분들의 응대도 굉장히 좋았다.
신기한 게 모든 빈티지샵에 챔피언 sweat을 팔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챔피언 매장에 의미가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많아서 그런 부분 좀 의아했습니다.
아, 근데 오히려 이게 더 싸요. 새고가. 어, 그런 감이 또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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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sweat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이제 챔피언이랑 나나미카랑 굉장히 가깝습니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일본 전체 샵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네 개, 세네 개, 네, 세네 개 정도밖에 없다고 합니다.
로드샵에. 네. 어쨌든 그래도 다이묘거리에 있었다는 점 굉장히 좋았고, 직원들도 굉장히 친절했고 진짜 나나미카를 볼 수 있었던 느낌이야.
네. 직접 보니까 훨씬 더 이제 만듦새나 그런 것들이 좀 좋았지만 사실 어쨌든 간에 가격은 조금 사악하긴 했었다.
그냥 구경하시러 가셔도 좋을 것 같고, 여성분들 뭐 작은 가방 그리고 모자 정도는 구매하시기에 나쁘지 않은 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해리스.
헬스.
해리스 같은 경우는 찾아낸 샵 중에 가장 재밌게 쇼핑을 했던 샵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약간 아메리칸 캐주얼 기반의 workwear 기반들이 좀 많았는데 그 와중에도 좋은 브랜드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매니저분들이 굉장히 멋있고 영어도 어느 정도 좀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일본어를 아예 못하기 때문에 소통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샵이었다.
어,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좀 눈여겨봐야 될 브랜드는 버즈릭슨, 그리고 포스트 오버올스, 포토클래식.
네.
편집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냥 메인 아이템들만 좀 갖다 놓은 느낌?
저희가 산 브랜드들은 한국에서 수입이 돼서 팔 때 사실 가격대가 좀 많이 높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냥 tax free로 사니까 삼십만 원 밑으로 떨어져서 사서 기분이 너무 좋았었죠.
맞아요. 맞습니다. 저도 포토클래식 바지를 하나 샀는데 이런 브랜드들을 좀 사면 좋은 쇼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국내에서 못 구하는 것들. 그래서 쇼핑하기 나쁘지 않았다.
여기 참 좋았다.
그리고 로터스.
여기는 조금 작고 아기자기하게 좀 꾸며놓은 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시에라 디자인이나 뭐 챔피언, 그 다음에 오어슬로우나 그 데님 라인들이 굉장히 좀 많았고, 한동님은 여기서 팔찌를 하나 샀죠.
네. 맞아요. 음.
네.
네, 요거 팔찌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네, 굉장히 귀여웠어요.
네, 되게 조용조용한 샵이고 작지만 옷이 꽉 차 있어서 볼 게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알차기 때문에 해리스 바로 맞은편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면은 곁다리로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팩토리 마켓. 여기는 한 블로그에서 제가 봤는데 굉장히 편집을 잘했다고 했는데 맞아.
아니었음.
<laughs> 아니 공간은 좋았어요.
네.
주차장도 있고 굉장히 이뻤는데 저는 사실 프레시 서비스라는 브랜드를 보러 갔었는데 굉장히 스퀘어가 작아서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저는 좀 봤던 거는 컬러 비컨이랑 오라리랑 뭐 디센던트도 살짝 있었고요. 뭐 요크 정도 볼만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한국에서 유명하지 않은 브랜드를 좀 경험해 보기에는 괜찮은 샵이었다.
그리고 카라트 윕.
카라트윕을 치면은 지금 구글에는 다른 주소로 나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카라트를 치시지 마시고 스투시를 쳐서 그 주변에 있으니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스투시 주변에 있어요.
네.
카라트는 그냥 이 한마디, 국내가 더 낫다.
사실 뭐 유명했던 카라트 카페가 좀 같이 운영을 해서 좀 유명한 건데 저희 뭐 잠실점에도 카라트 카페 생겼으니까 가보시는 게 훨씬 좋다.
그리고 허프, 여기도 너무 스트리트해진 느낌이 있습니다. 뭐 양말도 그렇고 모자도 너무 좀 안 이쁜 것들만 있어가지고 허프는 생각보다 볼 게 별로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음, 좀 아쉬웠어 느낌이 있네요.
그래서 그냥 쓱 보고 왔었어요. 네. 그 다음에 주변에 여기랑 베이프까지 있으니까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베이프, 허프, 스투시, 슈프림, 카라트까지 다 진짜 모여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가보시는 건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슈프림 유일하게 줄 서 있었던 매장인데 우리는 안 갔습니다.
네. 네.
저는 기다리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저도요.
그리고 제가 도쿄 갔을 때 기다려서 들어가 본 적이 있는데 진짜 하나도 살 게 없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슈프림은 그냥 매물로 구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 후쿠오카 슈프림이 조금 괜찮다고 들었던 게 도쿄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데는 물량이 많이 없는데 여기는 사람이 그나마 좀 덜 몰려서 후쿠오카 슈프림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뭐 줄이 그렇게 길지 않으면 한 번씩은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투시는 매장은 나쁘지 않았고 웨이팅도 없었고 깊이는 물건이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스투시 매장을 볼 수 있는 거는 재밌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갔었고, 여기서는 이제 기용이는 하나 샀습니다.
모자를 하나 샀어요.
스투시랑 뉴에라 콜라보를 하나 샀고, 저는 생각보다 볼 게 없었고 스투시 팬이나 막 이런 사람들이 막 볼 거 많은데 왜 너네 왜 이렇게 소개할 수도 있지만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네. 평소에 스투시를 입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뭐 썩 하지만 꼭 가보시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일단 가게 되면 주위에 굉장히 후르기 샵, 빈티지 샵들이 많습니다.
네.
세컨 핸드부터 시작해서 정말 빈티지 샵들도 많고 하니까. 근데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를 갔던 거 중에 저희가 제일 좋았던 거를 좀 소개를 해, 찾았어요.
어, 찾았네요 여기. 네, 트렌드 스트리트. 아, 여기 좋더라고요.
네.
여기 옷이 존나 많아요. 진짜 존나 많아서 내가 제 슈프림 매장보다 많아.
가격이 근데 사실 좀 비싸요.
그래도 국내에서 찾기 힘든 물건들이 꽤나 많다.
맞아요.
볼 건 진짜 많았어서 오히려 옷 찾는 느낌은 정말 재밌었습니다.
네. 네, 브랜드 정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으니까 구경하기에는 참 좋다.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후쿠오카 용동 가이드 편 정리해드렸고, 후쿠오카 놀러 가셔서 저희처럼 둘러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후쿠오카에서 봐요.